땀이 장난 아닙니다. 이런 운동을 해야 뱃살이 빠진다니까요. 이래야 돼요. 운동 안 되는데 오래 시간 뺏지 마시고요. 강력하게 짧게 혈량도 좋아지고 호흡도 깊어지고 몸이 젊어져요. 이거 해야 돼. 40, 50대를 위한 중년 맞춤 운동 타바타 추언니 연구소에서 준비했는데요. 뱃살 쫙 빼는 운동. 이 타바타는요, 1996년 일본 이쯔미 타바타 교수에 의해서 개발이 되었는데요. 최대 산소 섭취량이 약 14%, 무산소 능력이 28%가 up된다고 보고가 됐고요. 이 최근 연구에서도 최대 산소 섭취량뿐 아니라 체지방률까지 확 낮추는 연구 결과가 또 보고됐습니다. 대사율이 최대 14시간 이상 높게 유지가 된다고 밝혔어요. 이렇게 논문으로도 입증된 아주 훌륭한 타바타 운동, 비단 젊은 사람들만의 운동이 아닙니다. 4, 5, 60대 얼마든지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세대 전용 타바타 시작해볼까요? 여러분들과 똑같이 뱃살 고민 항상 하고 있거든요. 타고난 몸매는 25살까지 얼마든지 우리 뱃살 뺄 수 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20초 하고요. 10초 휴식, 이렇게 난스톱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은요, 10초 휴식할 때는요, 복식 호흡을 할 텐데요. 저랑 같이 숨을 코로 들이마시면서 배를 한컵 부풀렸다가 입으로 후 내쉬면서 배를 쫙 쪼그라뜨리는, 마치 풍선에 바람을 넣었다 뺐다 하는, 아랫등 눌러서 가슴사선 윗방향, 귀와 어깨 간격 멀리, 배꼽 주변으로 뱃살들아 모여라, 이런 느낌으로 모든 동작 해주시면 되고요. 네, 첫 번째 동작은요, 이렇게 다리를 90도로 들어 올리는데요. 배꼽의 힘으로, 배 주변의 근육의 힘으로 다리를 들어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상체가 개입이 전혀 안 됩니다. 옆모습 보여드리면 계속 상체 바른 자세 유지한 채 다리만 왔다 갔다 해주시는 거예요. 네, 팔은요, 위에서 위에서 박수 옆으로, 박수 옆으로, 박수 옆으로. 네, 만약에 배의 힘이 풀리면 어떤 현상이 발생을 하느냐? 네, 이렇게 상체가 흔들리고 등이 굽는 현상이 발생하죠. 네, 처음에 개인의 유연성과 역량에 따라서 안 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점은 바른 자세가 계속 중요하고요. 이 상태를 유지하고 요만큼만 올릴 수 있다. 요만큼만 올리세요. 다리 많이 올리는 게 관건이 아니라 자세를 얼마만큼 유지를 잘 하시냐, 이게 관건이 되겠습니다. 차렷하실 때는요, 모으는 게 아니라 골반 너비로 벌리시고 위, 아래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동작은요, 이번엔 배를 앞으로, 배꼽의 힘으로 발을 앞으로 보낼 거예요. 앞으로 보내는데 이때 후 하면서 팔을 앞으로 쭉 뻗어주시는데요. 이때 배를 찌그러뜨리는 거야. 마치 여기 깡통이 있는데 깡통을 찌그러뜨린다는 느낌. 찌그러뜨려. 이렇게 괄약근 조이면서 엉덩이 조이면서 배를 쫙 찌그러뜨리는데요. 호흡은 후, 배에 있는 바람을 후 뺀다고 생각하고요. 찌그러뜨리세요. 찌그러뜨리세요. 이때 조심해야 될 점은 등을 이렇게 늘리는 것보다 배를 쪼그라뜨려서 상체가 자연스럽게 앞으로 숙여지는 그런 느낌에 집중하시면 되고요. 팔은 속근육 잡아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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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팔을 쭉, 쭉 뻗어주시는데요. 손끝까지 힘을 쫙 발사, 쫙 발사. 이렇게 20초 해주시면 돼요. 세 번째 동작은요. 배꼽의 힘으로 무릎을 들어 올리세요. 배꼽의 힘으로. 네, 뱃살 빼는 그런 운동이잖아요. 배꼽의 힘이 풀어지면 안 됩니다. 배꼽의 힘으로 무릎을 들어 올리는데 무릎 들여서 뛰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 빨리 못 뛰겠어 하시는 분들은요. 천천히 하시면 되고요. 익숙해지면 빨리 하시면 돼요. 무릎도 너무 높이 못 올리겠다 하시면 조금만 올리세요. 배의 힘으로 무릎을 들어 올리시고 최대한 성의를 다해서 동작 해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1번, 2번, 3번 동작을 두 번 반복하고 맨 마지막에 1번, 2번으로 끝낼 거예요. 중간에 10초 휴식, 복식 호흡이 있습니다. 준비 운동 쭉 옆구리 늘려주시고요. 오른다리 무릎 쫙 굽혀서 옆구리 늘려주시고요. 반대로 쭉 가서 늘려주세요. 쭉 늘려주시고 이번에는 뒤로 깍지 껴서 가슴부터 내려가요. 바운스 줄게요. 하나, 둘, 배꼽 쏙 집어넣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일어나서 골반 뒤로 눕게 하면서 배꼽 쏙, 괄약근 쭉 조이면서 엉덩이 조이면서 쭉 등 늘려주세요. 후, 하나, 둘, 셋, 넷. 바운스 줄까요? 다섯, 무릎이 이렇게 모여지지 않도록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깨 한번 돌려주시고요. 하나, 다리 한번 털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쪼그려 앉아서 허리 쭉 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 벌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쭉 뒷다리 한번 늘려주시고 턱부터 일어나세요. 후, 기지개 하나, 둘, 셋. 한 바퀴 돌리고 또 후, 기저귀 헐, 두 바퀴 돌려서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20초. 후, 후, 후. 호흡은 후, 후, 후. 네, 천천히 하셔도 돼요. 후, 후. 배꼽에 힘 쫙 주고 후, 속 근육 꽉 잡아서 후. 팔 쭉쭉 펴세요. 위로 후. 네, 이 동작은 겨드랑이까지 열어서 림프절 순환까지 하는 아주 중요한 동작입니다. 두 번째 동작 시작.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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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배를 찌그러뜨리세요. 깡통처럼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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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나의 신경은 온통 배에 있는 거야. 뱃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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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20초 동안 전력을 다해주세요. 집중해서 후, 후. 네, 쭉 후, 후.
3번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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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무릎을 최대한 높이 뛰면서 후, 후, 후. 배꼽을 쏙. 후, 후. 상체 세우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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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다시 1번 시작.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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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모든 동작 정확하게 해주세요. 후, 후. 어깨 올라오지 않도록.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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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2번 동작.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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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터치, 후, 터치, 후, 후. 마치 후 소리와 함께 배 지방을 후 뺀다는 느낌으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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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좋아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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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3번 동작 시작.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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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네, 빨리 할 필요 없어요. 바른 자세로, 바른 동작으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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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무릎을 최대한 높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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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땀이 쫙 납니다. 마지막 1번 시작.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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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호흡에 집중해 주시고요. 여러분들께서는 배의 힘에 집중해 주세요. 땀이 쫙 납니다. 후, 후, 후. 바른 자세로 너무 빨리 하려고 하지 말고요. 배꼽에 힘 놓지 말고 아랫등에 힘 놓지 마세요. 후, 후, 후.
마지막 두 번째 시작. 후, 후, 어깨 올라오지 않도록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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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꼽 쏙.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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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좋아요. 후. 네, 서서는 마지막입니다. 이 동작이 후, 후, 후. 네, 복식호흡. 바른 자세로 서서 시작. 들이마시면서 배 후, 내쉬면서 다시 들이마시면서 후, 내쉬면서 다시 들이마시면서 후, 내쉬면서. 네, 이번에는 자연스럽게 한번 숨을 내쉬어볼게요. 입까지 벌리고 후, 아주 좋아요. 왼쪽 옆구리 쫙 늘려주시고요. 입으로 후, 땀이 쫙 나죠, 여러분. 와, 별거 안 했는데 진짜 땀이 장난 아니게 나요. 이렇게 지금 우리가 4분 했거든요. 4분 동안 1시간 운동한 것보다 뱃살 빼는 효과가 더 강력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믿으셔도 돼요. 제가 그렇게 해서 뱃살 관리를 하거든요. 정말입니다. 후 하면서 일단 배에 남아있는 공기를 쫙 빼보세요. 후, 네, 쪼그리고 앉아서 등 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쭉 뒷다리 늘려줘야 됩니다. 하나, 무릎 교대로 굽혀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네, 여러분 여기 땀 좀 보세요. 땀. 이게 실화입니까? 이게 1시간 해도요, 살 안 빠져요. 1시간 생각 없이 걷는다고 살 절대 안 빠지고, 이렇게 타바타를 통해서 살을 쫙, 땀이 진짜 쫙 나잖아요. 여러분 뱃살 제가 책임질게요.